안녕하십니까. 모두의 특징을 통해 모바일 홈페이지는 왜 모두여야 하는지에 대해 강의할 에스엔에스 전문 강사 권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모두의 특징을 대략 여섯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네이버 사이트 검색과 지도에 무료 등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광고비를 들여 검색 상단에 노출시키려는 광고주들에 비하면 광고 비용 없이 모두 홈페이지 제작만으로도 무료로 네이버에 검색이 되고 지도에 검색이 될 수 있다는 점만으로도 우리는 적극 사용해 볼 만하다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이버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절반 이상의 사용자들은 모바일 홈페이지가 없는 기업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모바일 홈페이지가 비즈니스 신뢰도와 직결되는 현실에서 모두 홈페이지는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대안이 되리라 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제작부터 호스팅까지 운영비용 없이 무료로 모바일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으므로 중소상공인이나 개인들에게는 경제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홈페이지 제작 개수로는 개인 사업자는 스무 개, 법인 사업자는 이백 개, 개인 회원의 경우 한 아이디당 열 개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모두에는 기본적인 페이지 구성과 기능을 담은 서른일곱 종의 템플릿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며 이를 업종에 따라 특화된 템플릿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홈페이지 제작에 대한 지식이 없는 중소사업자들이 템플릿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모바일 홈페이지를 쉽게 제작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 홈페이지를 만들었으면 이제 홍보가 필요한데요. 모두는 별도의 광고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에스엔에스로 공유 기능을 이용하여 블로그, 카톡, 페이스북 등으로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홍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으로는 모두에서는 모바일 홈페이지 방문자에 대한 방문자 현황, 시간대별 분포, 유입 분석 등의 무료 분석 툴을 제공해 모바일 홈페이지를 이용한 중소사업자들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는데, 네이버 측에 따르면 올해 안에 결제 기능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특징으로는 피씨와 모바일 등 다양한 접속 환경에서도 자동 적용되는 반응형 웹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응형 웹이란 디스플레이 종류에 따라 화면의 크기가 자동으로 최적화되도록 조절되는 웹페이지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 외에도 수시로 바뀌는 상품 품목이나 가격이 변동되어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일 홈페이지 제작 업체에 의뢰해서 만들었다면 그럴 때마다 전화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모두는 간단하고 쉽게 구성된 툴로 언제나 쉽게 수정이 가능하므로 신속하게 업데이트하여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으며, 이벤트를 통한 홍보를 하고 싶다면 최근 구월에 새로 추가된 기능인 쿠폰 이벤트 기능을 적극 활용하여 홍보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상담 문의 페이지가 개설되므로 상담을 원하는 고객이 상담 문의를 남기면 내 문자로 알림이 오고 바로 문의에 답변이 가능하므로 빠른 답변에 따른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모두의 특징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홍보를 할 수 있는 툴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모두를 적극 활용하시어 대박나시길 바라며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